자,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티비 박우상입니다. 자, 한 주간의 핫한 부동산 뉴스를 전해드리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들어서 울산에 또 뭐 월요일날 라이브를 또 우리가 방송을 했고, 어, 울산의 선바위지구 오십오만 평을 전격적으로 예, 그 이번에 그 주택정책에 만 오천 세대를 어, 가지는 어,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오십오만 평을 주택 공급 정책으로 나간다는 것을 발표를 했는데, 그게 이제 뭐 이제 알만한 사람들은 이제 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은 다 알만한 사람들은 알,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보니까는 뭐 저에게 문의도 많이 오고 또 직접 상담한다고 몇 분들 왔다 가시고 했는데, 어, 그 지역이 이제 전체적으로 오십오만 평에 들어간 자리는 이제 어, 모르는 사람들은 그 지역이 전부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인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과연 뭔지, 그러면 이제 그쪽 지역에 과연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다 묶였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오늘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어, 지금 이제 이 지금 보시면은 울, 울산 울주군 공공주택 지구의 선바일은 보상을 하기 할 거다 하는 이야기인데, 이제 투기 방지책을 마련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투기를 하게 되면 이제 땅값이 올라가면 이제 문제가 된다 이 말이죠. 강력한 투기 방지 대책을 마련했다고 일 밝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이렇게 강력한 투기 방지책을 마련했다 하길래 어, 지금 오십오만 평 안에 들어가지 않는 또 그 인근 지역 땅도 전부 다 토지가 해가지고 다 묶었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가 오늘 이제 검토를 해보니까 그 인근 지역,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요, 이 화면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구영리고요, 여기 천상입니다. 천상인데 요렇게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 이제 두 동으로 올라가는 부분이고요. 여기 이제 유니스트로 해서 이제 가는 새 길이 난다 하는데, 그 이밤뜰이죠. 이밤뜰하고 여기는 이제 공공주택으로 이제 거의 다 가는 부분이고, 상업시설이나 뭐 유통시설이나 자족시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이 고속도로하고 국도 사이에 있는 이제 하천을 끼고 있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오십오만 평이거든요. 오십오만 평입니다. 그러면 사연리가 있고 유니스트가 있거든요. 요쪽에는 이제 요 부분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아, 요 부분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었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 부분은 지금 현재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아니더라는 이야기죠. 자, 이게 이제 발표가 났는데, 발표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백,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어, 국토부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 서울 때 보면은, 어, 도시지역에, 자연녹지 지역에, 그럼 이제 타법이 나가면 다른 법령에 내려오면은 이제, 예, 개발제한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이고. 그리고 이제 그 아래쪽에 시행령이 있는데, 거기 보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보통 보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묶으면은 또 이게 뭡니까? 개발행위, 개발행위 제한지역 하면은 이제 여기는 개발행위 허가를 안 내준다는 지역으로 묶어버리고, 또 건축허가가 들어오면은 또 건축허가도 내주지 말아라 이래가지고 건축허가 제한지역 이런 식으로 묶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태는 그냥 도시지역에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그 다음에 다른 법령에는 개발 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시행령 쪽에 내려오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거는 지금 걸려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오십오만 평 안에 들어가는 거는 수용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이제 보시면은 이천, 이천삼십오 년에 입주를 하는 목적입니다. 만 오천 세대를. 자, 그런데 이게 과연 만 오천 세대가 이천삼십오 년대에 수용하는 사업을 지금 현재 발표를 했다는 거죠. 자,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구영리와 천상리를 끼고 있는, 또 뭐 이렇게 규모를 보더라도 구영리보나 천상보다 훨씬 큽니다. 오십오만 평이. 이제 이런 이제 그 이제 도시가 만들어진다니까 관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사연리하고 유니스트 쪽, 이쪽에 이제 관심들이 많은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 알기 쉽도록 제가 토지 이음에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한번 음, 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그러면 토지 이음에 이 지역의 땅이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 체크를 해서 과연 그러면 토지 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였는지, 묶였으면 어디가 묶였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제 다른 이제 보다는 제가 이제 풀이를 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제 보고 잘 보십시오. 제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지금 여기 딱 나와요. 보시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제가 축척을 좀, 좀 도, 도, 가겠습니다. 이천사백분의 일로 축척을, 어, 줄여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축척을 보고, 어, 토지 이용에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룰리스트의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에 대해서 한번 이용 계획 확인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도, 어, 주소를 이렇게 보시면요. 자, 입암리에 이백사십사 다시 이 번지를 우리가 특정을 했습니다. 그럼 요 이백사십사 다시 이 번지인데, 자, 주소는 이렇게 소재지가 나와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게 여기 보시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러니까 국토, 국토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도시지역이잖아요. 그 다음에 뭡니까? 또 자연녹지지역이야. 그럼 이게 이제 여기에서 이거는 이제 국계법이라 그러죠. 다른 법령에 따라 내려오면은 여기 개발제한구역이다 이 말이죠. 여기 보시면요. 개발제한구역인데 다른 거 걸려 있는 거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 시행령이 나와 있어요. 이용규제기본법에 의한 시행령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 토지거래 어, 계약에 관한 허가를 받아라. 이제 이 동, 이 토지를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토지거래 허가과에 허가를 받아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허가를 받아라 하면은 이제 여기에 땅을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면적을 이제 이게 이제 면적을 오버하면 안 된다 이 말이죠. 몇, 몇, 몇 제곱미터 이상을 허가를 받아라, 허가를 받아라는 건데 거의 다 허가 대상이 됩니다. 이제 비도시 지역 같으면은 비도시 지역 그 간농자지요. 비도시 지역 같으면은 농지는 오백 제곱미터고 그 다음에 임야는 천 제곱미터인데 도시 지역에는 그 면적 자체가 이제 이렇게 이제 제가 보시면요, 면적이 어떻게 되냐면은, 자, 도시 지역에는 만일에 녹지 지역을 내가 땅을 산다 그러면 여기 녹지 지역이잖아요. 자연 녹지 지역. 녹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백 제곱미터 이상을 취득을 하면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 제촌 지역이라 해가지고 이 지역에서 이제 울, 울산 시민 같으면은 이제 농업 경영 계획서라든지 확실한 계획을 가지고 들어가면 이 땅을 살 수는 있습니다. 근데 타지에 있는 사람들은 이거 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이 이 땅을 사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재촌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허가를 안 준다는 거죠. 근데 울산 시민인 경우에는 그런데 정확한 목적만 가지고 작은 계획이 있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는 큰 비전이 없습니다. 다들 알아버리고 나중에 보상 주는 땅인데 뭐 큰 비전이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렇다는 걸 알고요. 요게 이제 녹지 지역에는 백 제곱미터 이상을 취득을 했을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보니까 요 땅이 요 지금 보세요. 이리 보시면은 제가 이제 면적을 한번 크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지금 허가가 받는 데가 그 이 오십오만 제곱미터 이 밖에 있는 땅이 그러면은 토지거래 허가지역이냐 한번, 한번 확인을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이 보시면요. 제가 이제 이렇게 멀리서 이제 보는 걸로 지금 제가 이렇게 어, 내놨는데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번에 이제 허가 지역이 어, 요 자리까지가 허가 지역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까지가 허가 지역입니다. 요렇게. 근데 이쪽에 있는 건 허가 지역이 아니거든요. 예, 여러분들. 요 라인에는 이제 하천을 끼고 있는 이 뒤에 라인은 허가 지역이 아니다 이거죠. 사연리 쪽하고 유니시티 쪽에는. 자, 그럼 봐보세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이제 요게 새 도로가 난다는 그 사 차선 도로인데요. 요 동네 옆에 이제 땅이 이제 이뻐 보이는 게 요런 데가 이제 동네 옆에 이런 거 참 이뻐 보이네요. 요런 데. 어, 요런 땅 같으면 동네 앞에 내가 하나 사고 싶네. 그러면 이제 요 땅을 제가 한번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여기 지금 이제 요, 요 땅을 이렇게 체크를, 자, 체크를 하면은, 요 봐보세요. 사연리 육십구 번지라는 거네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여기까지가 허가지역인데, 요거 토지이용 계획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전번에 제가 그 월요일날 라이브 방송 찍을 때는 우리 그 교육이사님께서 그 주변에 삼백만 제곱미터 이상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이라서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될 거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딱 전부 다 확인을 해보니까 봐보세요. 자연 도시지역의 자연녹, 자연녹지, 개발제한구역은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행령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외지 사람도 여기 땅 사는 데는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 주거지역 앞에 요거 이런 땅, 예, 요 도로 있고 이런 게 있으면은 지금이라도 이제 이걸 취득을 하면 되는데 매물이 전부 다 들어가 버릴 수 없어요. 지금.
이제 막 전부 다 이제 발표를 해버리니까 팔려고 나왔던 사람들이 전부 다 지금 매물이 들어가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여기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이 나오면은 요 토지 이음에 들어가 가지고 뭡니까, 여기에 어 주소를 열람을 해서 토지거래 여기에 시행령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들어와 있느냐 안 들어와 있느냐는 것을 잘 확인하시고 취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여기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만일에 여러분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걸렸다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걸어놓고 개발행위 제한지역이라고 권리가 있으면요. 개발행위 제한, 제한이라고 권리가 있으면 이거는 나중에 어떤 개발행위가 들어오더라도 허가를 안 준다 이 말이고요. 또 건축행위 제한지역이라고 권리가 있으면은 여기에 건축 허가가 들어와도 허가를 안 준다 하는 그런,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국토부에서 여기에, 여기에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뭐, 뭐 대책을 세운다 하고 이일날 뭐 이렇게 광고한다고 했는데, 이 오늘 제가 이제 전부 검색을 해보니까 요 지금, 지금 현재 오십오만 평을 빼고 난 나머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직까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걸, 어, 저 뭡니까? 카카오맵을 열어놓고 이제 제가 구분을 시켜 드릴게요. 자, 카카오맵을 열어놓고, 자, 이 방 쪽으로 한번 당겨 주실래요? 자, 여기서 보시면요. 제가 이제 여기를 보고, 어, 지적도를 열어놓고 이야기, 아, 지적, 지적도를 빼는 게 낫겠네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구영리입니다. 천상입니다. 범서읍 사무소인데요. 이번에 오십오만 평으로 들어가는 위치가 요 자리입니다. 정확하게. 요게 이제 오십오만 평이, 요게 이제 수용지역입니다. 오십오만 평이. 자, 그러면 구영리에서 이렇게 이제 구영리에서 이렇게 도로가 나면서 이렇게 언양에 송대지구로 이렇게 길이 새로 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요 라인 안에 들어오는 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이 말입니다. 요 라인에는. 그런데 여기 벗어난, 지금 여러분들 벗어난 이 범서 쪽에 이렇게 유니스트인데 요 라인 쪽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직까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또 지금이라도 투자에 관심 있으시면은 이 지역에 여러분들, 근데 매물이 또 이상하게 나왔다가 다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아직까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다는 것을 제가 어, 증명을 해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보통 사람들이 아 그거 다 묶어버렸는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이야기를 다 하는데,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구역가 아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는데, 녹지지역입니다. 요 지역은, 요 지역은 녹지지역입니다. 도시지역에 그리고 자연녹지지역입니다. 그럼 여기는 백 제곱미터 이상을 거래를 하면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다 백 제곱미터 이상은 되거든요. 그럼 허가 대상이다. 그러면은 울산 시민은 뚜렷한 목적을 가지면은 거래하는 거는 문제없다. 이 토지거래 허가 지역 아니라도. 근데 요, 요 지금 오십오만 평 안에 벗어나는 데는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외지인이 사는 것도 현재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지역을 만일에 투자를 하더라도 마을을 끼고 있는데 동네 주변에라든지 경지정리가 되지 않는 이제 도로를 접하고 있으면서 남향을 보고 있는 곳. 근데 오늘은 보니까요, 지금 이제 요 도로, 뒷도로가 이제 이게 사 차선이 나는데, <laughs> 물건이 또 어떤 데는 또 저한테 상담이 들어왔는데 이 사 차선 도로를 딱 전부 다 수용해가 다 들어가 버린 땅을 누가 가져와서 이 물건을 내가 사도 좋겠느냐 하길래 제가 오늘 컨설팅을 자문을 해줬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도로에 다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물건은 이제 이게 이, 이 그냥 이 분위기에 팔아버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하시면 안 되고요. 자, 하여튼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도로가 나는 데는 고가도로를 가기 때문에 그 도로를 나는데 주변에는 투자하는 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런 거 좀 조심하고 마을 주변에 투자하는 것을 좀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로 오늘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어, 또 만일에 궁금한 일이 있으시면은, 어, 우리 학원으로 전화를 해주시면은, 어, 제가, 어, 상세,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뭐 자세한 것은 저기에 이제 도로 계획이나 이제, 이제 트램 전철, 광역철도가 어디로 진행하고, 저기에 또 하이패스 나들목이 또 어디로 서고, 저기서 상업지역이 어디가 되고 앞으로 접근성이 어디가 좋아지고 하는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